뭐야? 뭐 이런 채팅도 추가됐어? 창. 차. 배그 실력 방송이냐고요? 어이씨 뭐야, 다 나갔어. 우리 팀 왜 다 나갔는데. 나 설마 마이크 키고 있었던 거 아니지? 뭐야, 나, 나 혼자서 하고 싶은데 일단. 어떻게 내리지? 뭐야. 이제 내려서? 어? 핑 찍은 데가 어디죠? 내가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지? 여기겠지? 친구야, 우리 잘해보자. 어? 아, 우리 팀이구나. <laughs> 어? 한 명 있다. 아이고, 아파. 아이고. 아, 여기가 어디야? 어떻게, 아, F. 이거는 저격총 아닌가요? 저는 이, 이 좁은 공간에서 저격총으로 승부해야 되는 건가요? 어? 어? 다 똑같은 총 있어요. 어? 아싸? 뭐야 이거 배당, 배낭 삼 레벨. 나에게 꼭 맞는 템이야.
해 배린이네 후쿠 해 배린이네 후쿠 저랑 듀오할래요 저랑 듀오할래요 후쿠.
아, 저 두 번 들리니까 웃긴다, 진짜. <laughs> 쿠쿠. 어? 아싸. 파밍 개꿀이잖아. 친구 어디 갔어? 어? 님들, 이 맵, 맵 잘 보시면은 왜 삼 번하고 사 번. 아, 내가 핑 찍은 곳이구나. <laughs> 아, 나는 또 삼 번이 두 명 있는 줄 알았네. 사 번, 사 번이 두 명이고 삼 번이 두 명이라서 어? 버그인가? 했는데. 친구야, 우리 어디 가는 거야? 연사요? 있어요? 단발이 낫지 않나? 나는 나 초보라서 어차피. 야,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이거? <laughs> 우리 어디 가는 거야? <laughs> 우리 어디 가는 거야? 아, 깜짝이야! 어디야? 어디야? <laughs> 깜짝 놀랐네. 아, 친구야, 이거 들어. 아, 깜짝이야. 아, 개 깜짝 놀랐네. 어디야? 아이씨, 깜짝이야. 친구, 야, 괜찮아? 아, 친구한테 팔 배를 주라고? 친구야. 아, 깜짝이야! 어딨어? 비켜, 비켜! 길막하지 마, 여기 있어? 와리가리 하면서 피하라고요? 와! 무빙! 쏜다! 친구야, 피해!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 와, 님들 저 탑 텐 되겠어요. 누가 탑 텐 미션 안 걸어주시나요? 어때, 친구야? 나의 그 완벽한 은신.
와, 엄청 쩐다. 팝콘 튀겨. 미쳤나봐. 몇 킬이냐고요? 몰라요. 안 보여요. 어? 어? 바로 옆에 아니에요? 어? 저거, 저기 있다. 뭐야? <laughs> 뭐야? 아! <laughs> 뭐야? 야, 쟤 좀 죽여줘. 나 너무, 너무 꼼지락댔나? 안 돼! 안 돼! 싫어! 싫어! <laughs> 안 돼! 안 돼! 자, 간다. 어디에 내리면 돼요, 그래서. 말만 하세요. 말해봐요. 어디 내려요? 말해요, 말해요. 딱 보여드릴 테니까. 제가 옛날에 로족 진짜 많이 갔어요. 아니야. 저는, 저는 사실 시골이 좋아요. 팜! 제가 또 저희 아빠가 삼십 년 동안 농사를 지으셨기 때문에 팜하러 갑니다. 어디로 가야 돼? 여긴가요? 팜이 어딨지? 여기야? 아, 여기구나. 이렇게 가면은 나 혼자 농장에 가가지고 해야지. 어? 불편한 동거? 어? 저 자식이 먼저 내려요. 어? 잠깐만. 여기서 아니야, 세 명 있어. <laughs> 아니, 나 같은 사람이 두 명이나 있단 말이야? <laughs> 야, 근데 쟤네 둘이 싸우겠다. 쟤, 쟤네 둘이 싸움, 쟤네 둘이 싸움. 아니, 여기 더 있어. 입어, 입어. 어, 잠깐만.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수평 없어. 어? 왔다. 님들. 아! <laughs> 님들 위에 있으면은 약간 더 머리를 맞추기 쉬워가지고. 아이씨, 그러네. 맞네, 맞네. 아이씨, 기다려봐요. 아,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서 뭐, 이런 데 내려서 그냥 차 같은 거 찾아야 돼요? 어디로 가야 되나? 이런, 이런 데 갈까? 차라리 아무도 안 내리는 곳에서? 네, 맞아요, 헤징님. 알았어요. 한번 가볼게요. 차! 차 저건가? 저 조그마한 점, 점 같은 거 차예요? 돌덩이가 아니라, 어? 이 자식. 아니, 왜 이렇게 나 같은 사람이 많냐고. 너, 너는 저쪽으로 가냐? 그래, 우리 서로 이웃집 파밍하자. 어, 뭐야? 어? 님들 저 군용조끼 얻었어요. 아, 어, 모자다. 님들 저 갑바는 완성된 것 같거든요? <laughs> 지금 갑바는 괜찮은 것 같은데? 이거 어떻게 하면은, 아, 어? 그러니까 일단 차를 찾아야. 어? 앞에 사람 있다고? 어디요?
어디? 어, 뭐야? 어, 뭐야, 이거? 아! 뭐야? 나 쏘는 거야, 설마? 어, 아, 아니다. 아니, 저, 잠깐만, 님들. 기다려봐요, 기다려봐. 뒤치기, 뒤치기. 잠깐만. 샷건 들어야 되나? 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잠깐, 나 쏘는 거야? 아, 개웃겨. 잠깐만, 이거 샷건 말고 이거 들어야 되나? 움프 들어야 돼? 아, 너무 무서운데. 차 없는데요? 잠깐만, 발소리. 에반데? 아, 어떻게 맞추지? 점프하지 마요. 와, 언니. 어때? 나 괜찮아? 우리 합방 너무 기대되지 않아? 언니, 언니 나보다 잘할 수 있겠어? 너무 막 실력 차이 느끼는 거 아니지? 괜찮아, 나 살살 할게, 살살. 그렇게 막 빡, 빡게만 안 하고 그냥 조금만 잘할 테니까 너무 부담스러워, 부담 가지지 말고 연습 많이 하고 안 맞으면 안 되니까. <laughs> 왜, 왜 갑자기, 왜 갑자기 다들 랍세? <laughs> 왜야, 왜야. 에이씨, 연습한다. 필릴리 필릴리. 아씨, 나 오늘 나 하나 죽일 수 있을까? 여기 가봐야겠다. 아, 저 진짜 하나 죽일 수 있을까요? 나 진짜 감동을 나 울 것 같은데 하나 죽이면은? 전에 했었던 게 보이지를 않... 어? 내일 킬 재물 간다. 제발. 와라. 내일 킬 재물. 바로 달릴까? 이거 말고. 너도 <laughs> 진짜 제두분. 님들 제가 진짜 보여드림, 보여드림, 보여드림.
벌써 죽지 말라고. <laughs> 위협사격일 뿐이니까.
아파, 에임 아파. 빼꼼. 빼꼼. 다리 쏠까, 다리? <laughs> 숨 막히는 배린이존. <laughs> 어디 갔어요? 숨 막히는 배린이존. 아, 딴 아니라! 나, 나, 어? 어, 맞췄어. 배린이, 배린이, 배린이. <laughs> 레전드. 아, 상처. 네, 아, 배린이 레전드. 야, 너 일로 와. 아, 펄페.
레전드. 레전드. 아, 이겼다. 아싸, 바지 입어야지. 아싸, 님들 저 일 킬 했어요.
일 킬 축하 축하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짱이죠? 멋있죠? 아, 근데 개웃겨. 나보다 못하는 사람이 있구나. 나 탄이 너무 없다. 어, 무섭다. 안 맞겠지? 아, 무서워. 아니, 소리 봐. <gasps> 와, 소리 봐요. 찌는지가 아니에요? 터진다고? 안 터지는데요? 어? 아니, 주의, 주의라고 해야죠. 아니, 가까이 있으면 죽을 뻔했잖아요. 죽었으면 어떡하려고요. 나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겠다. 차 없나, 차? 쟤, <gasps> 쟤 멀구나. 뭔, 뭐야. 제가 지금 달려가는 저거 혹시 버기입니까? 맞아요? 아싸. 차, 차, 차 가져왔다. 그럼 그래. 가즈? 어, 여기가 아닌데? 지금, 어, 여기도 아닌데? <laughs> 길 어디야? 야! 비켜! 아니야! 나 총 안 들었어! 뭐야? 너, 너 뭐야? 왜, 저, 저격이야? 투수야? 아, 내 가슴에 구멍 났어! 야! 아니, 씨, 이걸. 야! 이 자식아! 아, 탄약이 왜 없어? 아, 이거 왜. 어, 어? 저 좀 약간 이상한 거 쳤나요? <laughs> 아니. 아니, 옆에 있어가지고. 네, 고마워. 아니, 씨! 이 자식아! 아, 왜 왔어? 아.